근데 라파 402라는 게 딱 들어오면서는 저는 이거를 공부하면서 정말 확신이 딱 생겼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일단 써보니까 한 달 정도를 쓰면서 제가 손발이 굉장히 따뜻해지더라고요. 기혈이 많이 막혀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손발이 되게 찼었거든요. 그러면서 손발이 따뜻해지면서 건강이 굉장히 이렇게 좋아지더라고요. 얼굴색도 밝아지고. 이러면서 라파 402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어떤 뭐라 그러죠? 임상 데이터라든지 어떤 그 치료기에 대한 어떤 그런 부분들이 확실하기도 하지만 제가 써보고 너무 좋으니까 이게 자연스럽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라파 402를 이제 전달하게 되었고 처음 또 많이 전달되니까 라파 402가 저절로 일을 하는 부분을 통해서 이제 많이 많이 전달이 되는 어떤 그런 부분인데요. 라파 402는 무수술 무투약으로 퇴행성 관절염 통증을 치료할 수 있는 어떤 치료기죠. 그래서 라파402 VIP가 현재 지금 전달이 되고 있고요. 라파 402는 우리나라 퇴행성 관절염 현황을 한번 보면요. 55세 이상의 80% 이상이 퇴행성 관절염을 앓고 있다 그래요. 그리고 지금 젊은 층에서 퇴행성 관절염 환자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그리고 국내 관절염 환자는 약 1,000만 명 이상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의료비 지출은 연 1조 원을 넘어가고 있어요. 대단한 시장이지 않습니까? 연 1조 원 시장이 라파 402가 대신할 수 있는 거죠. 어마어마한 시장이에요. 우리 라파 402 대표님은 라파 402로 돈을 벌지 못하면 뭘로 벌겠냐 이런 말씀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관절염 환자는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실버 시대니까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고요. 지금 우리 몸이요. 제가 이렇게 하나 넣어봤는데요. 우리 몸의 혈관을 이제 표현한 거죠. 우리 몸의 혈관은 다 빼내면 12만 킬로라 그래요. 심장에서 피를 확 뿜으면 이 12만 킬로를 다 돌아서 다시 들어오죠. 그게 시간이 1분이 채 안 걸린다 그래요. 그런 어떤 그를 계속해야지만 우리 몸이 건강한데 여기 보시다시피 우리 몸에 산소와 영양 공급을 하는 이 모세혈관, 제가 조금 전에 보여드렸죠. 그 부분이 기능이 자꾸 떨어지면 이제 나이가 들어서 그럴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스트레스로 그럴 수도 있고 질병에 의해서 그럴 수도 있고 이런 부분에 어떤 기능이 떨어지면 세포가 자꾸 죽습니다. 그리고 세포가 자꾸 감소가 되겠죠. 그러면 염증이 생기고 염증이 생겼기 때문에 통증이 오는 거죠. 이래서 관절을 사고 있는 어떤 근육들이 약화가 되기 때문에 결국은 허리 디스크, 퇴행성 관절염, 뭐 어깨 아프다느니 뭐 이런 여러 부분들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면 라파 402 치료 원리를 보면요. 모세혈관 기능을 강화를 해요. 402개의 침과 402개의 뜸이에요. 이렇게 빛으로 치료하는 그 부분은 침이고 45도까지 이제 온도가 올라가죠. 그거는 뜸입니다. 그렇게 해서 침, 뜸의 이중 치료를 하고요. 그렇게 하면 몸에 산소 공급이 되면서 청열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세포수가 늘어나고 그러면서 만성염증이 자꾸 이제 줄어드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근육이 강화돼서 인체 기능 자체가 회복되는 어떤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80% 이상의 염증 관련 질환들은 치료가 되더라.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요. 그러면 라파 402가 누가 연구하고 개발을 했냐 하면요. 아산병원의 교수님과 연세대학 교수님이 연구 개발했습니다. 그리고 라파 메디칼 주식회사가 함께 했는데요. 왜 개발을 했냐 하면요. 수술을 해도 문제가 생기고 약을 먹어도 부작용이 생기더라는 거죠. 그래서 약 없이 수술 없이 염증을 치료할 수 있는, 퇴행성 관절염을 치료할 수 있는 부분이 뭐가 있을까? 이렇게 오랜 기간 연구했는 부분에 찾아진 게 저출력 레이저라는 거죠. 그리고 이걸 가지고 임상시험을 했거든요. 식약처에서 승인한 2개 병원에서 수술은 안 해도 되지만 평생 약을 먹어야 될 환자 124분을 모시고 임상시험을 아산재단병원과 연세대병원에서 했어요. 이렇게 2달간 임상을 했더니만 나타난 결과가 96%가 좋아졌어요. 대단한 결과죠. 그리고 더 까다롭게도 88%가 좋아졌더라는 거죠. 그래서 약하고 비스테로이드제 소염제랑 비교를 또 해봤습니다. 62분은 약을 드시고 62분은 라파를 썼죠. 근데 처음 한 달 동안은 약을 드신 분이 더 좋아졌어요. 처음에는 관절염 약이 통증 치료 효과가 더 높았다는 거죠. 근데 한 달 정도 지나가니까 라파402 치료 효과가 더 높아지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러면서 8주 후에는 관절염 약보다 치료 효과가 라파402가 더 높더라는 것을 식약처에서 입증을 했어요. 그래서 이 라파402 치료기는 결론이 8주 후에는 최고 96% 치료 효과를 식약처에서 입증을 했고 8주 후에는 관절염 치료제 약보다 더 효과가 높다고 이렇게 이제 결론이 났습니다. 그래서 8주 후 2달 정도 쓰니까 수술도 안 하고 약도 안 먹고 퇴행성 관절염 통증이 치료되더라. 이렇게 이제 결론이 난 거죠. 그래서 식약처 허가 내용을 보면요. 허가는 2004년도에 됐어요. 근데 지금도 이렇게 얘기를 드려보면 모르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20년 가까이 지났는데. 그죠? 품목명은 의료용 레이저 조사기고요. 형명이 라파402 VIP입니다. 등급은요. 3등급 치료기입니다. 3등급은 치료기라고 불러도 될 정도로 질병 치료를 목적으로 하는 거고, 시중에 많은 치료기라 그러는 것들이 있지만 이 치료기 자체에 질병명이 들어가 있는 게 치료기입니다. 그러면 누군가 이것도 치료기라고 많이 부른다면 그 치료기 자체에 어떤 질병명이 들어가 있는지 보면 이게 치료기인지를 알 수 있다는 거죠. 라파 402는 사용 목적란에 설관절 퇴행성 관절염 환자에 관한 통증 치료라고 아예 딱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3등급 치료기라고 부를 수 있는 거고 병원 장비이기도 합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서는 이렇게 퇴행성 관절염 치료용 공식 병원 장비라고 인정을 했고요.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서는 의료수가를 적용해주고 있습니다. MM08라는 보험코드를 가지고 있고 5,230원 이렇게 보험수가를 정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병원에 가서 제가 라파 402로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치료를 받게 되면 그 병원에서는 MM085라는 보험 코드를 가지고 의료보험을 신청을 한다, 그 의료수가를 적용을 받는다라는 거죠. 이렇게 병원에 김제중앙병원이죠. 여기는 이제 부산의 사랑한의원이고 옆에 여기는 이제 백병원입니다. 이렇게 병원에서 다 쓰고 있는 어떤 치료기라는 거죠. 자, 그리고 정부에서 공식적으로 인정한 관절염 치료기고 염증 치료기입니다. 이름이 라파402 VIP라는 거죠.